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폴라리스오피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폴라리스 오피스가 오늘 좀 강세를 보이면서 움직였는데 어, 약간 이거를 설마 완성시킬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각이 한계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뭔지 좀 설명 이따가 드리는 걸로 하고, 뭐 종합적인 부분들 좀 살펴보고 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이슈가 좀 있어요. 근데 이거 폴라리스오피스 사용해 보신 분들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우리 뭐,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엠에스 워드 이런 것들은 사용을 해보셨듯이 또 비슷한 거거든요. 폴라리스 오피스도 이렇게 비슷하게 이런, 이런 것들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사용들은 다들 해보셨을 것 같은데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 이슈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챗 지피티 개발사 오픈 에이아이의 인공지능이 장착된 엠에스 삼백육십오 코파일럿 이용료를 공개를 하고 보안을 강화한 기업용 챗봇 빙챗 서비스도 선보였다라는 것에서 영향을 미쳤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공개를 하면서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에이아이 오피스 플랫폼인 폴라리스오피스 에이아이를 출시한 이런 오피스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연관성이 조금 있다라고 보이고, 어쨌든 얘네들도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 당연히 엠에스가 더 많지. 그렇지만 폴라리스 오피스도 전 세계 가입자가 일억 이천만 명에 달하는 오피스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안 그래도 당연히 이런 에이아이, 에이아이나 반도체 이쪽으로 당연히 유명하긴 하지만 얘네들도 이런 오피스 프로그램으로 똑같이 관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랑 같이 좀 관련이 돼서 뭔가 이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상승이 좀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거 약간 오피스 프로그램 관련해가지고 같이 좀 연관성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히려 좀 기대감이 불면서 움직인 거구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아래 한글이랑 우리 뭐 한글 뭐 구십 너무 옛날 거죠. 한글 뭐 이천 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오피스가, 아니, 그런 아래 한글이랑 엠에스 오피스의 문서를 모두 호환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같이 부각을 받으면서 움직였구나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뭐 엠에스가 이런 이슈 나왔다라고 해서 약간 그런 것들에 대한 또 기대감으로 그냥 같이 올랐구나라고 좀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재무 상태가 좀 살펴보면은 약간 죽을 이천십오 년도서부터 완전히 이천이십 년도까지 죽을 쓰고 있었어요. 맨날, 맨날 적자에다가 솔직하게 전 이 상태 지금 계속 적자 적자 이랬잖아요. 이거 오늘 안 찍었습니다. 근데 흑자로 돌려놨어. 돌려놨고 당기순이익을 좀 이번에 큰 폭으로 흑자를 또 내주고 있고, 그래서 뭔가 돌려놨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좀 다시 한번 살아나나 하면서 좀 반영이 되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지 않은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있는 시점이고, 그러니까 분명히 이때랑은 다르잖아. 이때는 계속 적자가 나고 있는데 이 정도 가격 수준에서 머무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년 동안 그 이후로 흑자를 어쨌든 이 만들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때 적재 때랑 지금 가격선이 똑같은 게 이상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되면서 신고가 쪽, 그러니까 오십이 주 신고가 좀 넘어가면서 우상향 곡선으로 좀 틀어가고 있는 상황이지 않은가라고도 좀 해석을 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 좀 같이 체크하시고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러면 결국에는 얘는 지금 추세 영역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하락 흐름이었었고, 이 하락 다음에 여기서 이제 횡보 흐름 좀 이렇게 치고 움직이고 있었는데, 이 박스권은 이제 고점 돌파를 하면 추세의 영역으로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다가 각이 바뀌었다가 돌파가 나오면 이제부터는 고점을 높였잖아요. 고점을 높이고 저점을 높이는 이 파동을 뭐라고 불러? 상승 파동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상승 파동으로 지금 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계속 탄력은 위쪽으로 좀 붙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린 말도 안 되는 각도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물론 시간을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 이렇게 가는데 저점을 이제 잡고 고점 잡고 갈 건데, 그 각을 계산을 해봤을 때 제가 박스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박스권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돌파 싸움을 하는 거다. 그래서 밑에가 안 뚫리면 위로 가고 위에가 뚫리면 아래로 온다 그랬잖아요. 근데 반대로 뚫어버리면 어떻게 움직인다? 이 모아놨었던 게 이게 힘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모아놓은 힘이 돼버려요. 이게. 그래서 위로 뚫으면 이마만큼 움직이고 아래로 뚫으면 아래로 이마만큼 움직이거든요. 얘는 결국 아래로 뚫렸기 때문에 이 정도 힘의 사이즈가 밑으로 전달이 되면서 여기까지 찍은 거예요. 지금 이 힘이 일로 전이가 된 거지. 근데 이번에는 반대 경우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위로 완전히 뚫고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정도 힘 모아놨던 게 지금 위로 터지고 있는 시점이고, 이마만큼 터진다라고 가정을 하면 만 오천 원까지도 가능성이 열릴 수 있다라는 얘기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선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이걸 결국 완성시키려는 그림인가, 오늘 사이즈도 좋게 나왔겠다, 이걸 완성을 바로 시켜볼 그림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서 최대치 거래량을 올해 뽑아줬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여기서 딱 건드린 위치를 보면은 여기서 보시면 딱 요, 확대를 해서 선을 딱 그어 놓을게요. 요날봉이에요. 요날봉이고 요봉이다, 요봉. 그러니까 요렇게 요거 좀 지워드리고, 요렇게 있는 요날인데 여기 가격선이 지금 앞전에 있었던 중요 매물 구간이랑 딱 겹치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신고가 부근을 건드리면서 나온 거래량인 거지. 근데 신고가를 건드리면서 제가 최대치 나오는 거는 항상 뭔가 예의주시하면서 봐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게 결국에는 여기 구간을 턴 게 아니라 이쯤 끌어올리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여기 물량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좀 소화를 하고 바로 힘을 붙이면서 넘어가고 있는 그림으로 가고 있는 걸 봤었을 때 저기 소화를 끝낸 봉이고 추가적으로 터뜨리고 있는 관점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는 지금 이 기세 그대로 간다라 그러면 뭐 물론 여기서 조금 너저분하게 움직이다가 저점부터 잡고 갈 수가 있어요. 상승 파동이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고점과 저점을 같이 높여가면서 움직이는 파동인데, 고점부터 쫙 올려놓고 저점 잡아주고 이렇게 가는 파동으로 갈 거냐, 아니면 고점 살짝 높여놓고 저점 잡아주고 이렇게 갈 거냐. 사실 이것까지 맞출 수는 없어요. 이것까지 맞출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뚫었다라는 거에서부터가 어느 정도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저점을 조금 먼저 잡아놓고 각도를 이렇게 틀어서 보내든, 먼저 고점부터 높여놓고 나서 저점 잡고 이렇게 보내든, 결국엔 상승 파동이 이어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눌렀다가든 바로 가든 추가적으로 보내준다라 그러면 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가능성이 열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니까 요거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 솔직하게 진입 시점으로 잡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기는 해요. 솔직하게 어느 정도 지금 가격선이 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간다라 그러면은 이건 보유자들의 영역으로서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요. 이게 혹시 저점부터 잡아주는 작업을 해주면서 여기서 추가로 안 보내고 뭐 이렇게 이렇게 와 왔다가 이런 식의 반등 패턴 모양을 보여주면서 어느 정도 시간을 버티면서 저점 잡아주는 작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요럴 때는 반등 나올 때 좀 공략을 해서 요 큰 흐름까지 넘어가는 구간까지 좀 기대를 하면서 보는 것도 한 가지 좀 이 기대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니까 요거 좀 참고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전 넘어간 건 넘어간 거기 때문에 충분히 힘은 쭉 붙이면서 갈 수 있는데 변수 한, 변수는 하나라 그랬어요. 이 파동이 어쨌든 지금 상승 파동을 이끌고 가고 있는 상황에서 저점부터 잡고 갈 거냐, 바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저점을 잡을 거냐, 이제 요 기로에서 결정을 곧 할 걸로 보이니까 그거 중에서 뭐가 나오는지 좀 잘 살펴보시고요. 단기적으로는 여기 사천 원 있죠. 여기가 지금 한번 접었다가 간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꺾이면 뭐야? 상승 파동 꺾이는 거죠. 그래서 사천 원, 이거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혹시 사천 원 정도 밑으로 꺾이는 시점이 오게 되면은 이거는 흐름 이탈이어서 이번에 가기는 힘들다라는 얘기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안전벨트 걸어온다라는 생각으로 여긴 안전벨트 선이고 안 꺾이는 선에서는 계속 탄력이 붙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고, 꺾이면 이번 파동에 못 가고 결국에는 나중에 그림을 다시 만들고 가야 되는구나 라고 좀 해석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어쨌든 폴라리스오피스 좀 보여가지고 한번 가져와서 제 견해들을 좀 설명드려 봤는데, 뭐 무조건적인 건 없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탄력을 강하게 붙일 수 있는 라인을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서 한번 예의주시하면서 보시는 건 괜찮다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안전벨트 구간 위에서 이런 식으로 자리 잘 잡고 보내주게 되면은 요 윗구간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남아있다라고는 생각을 하니까 요 점을 좀 같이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좀 찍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